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어콤프레샤 압력 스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. 그 설명을 하려고 하다가 우선 여기에 체크밸브입니다. 체크밸브에 에어 누설이 있어서 에어 leak 때문에 요 잠깐 풀어봤는데, 요 압력계 설명을 하기 전에 체크밸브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하고 조립한 후에 영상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기 스위치가 들어가면 여기 에어 콤프레서 모터가 돌아서 이 콤프레서 헤드가 공기를 압축을 합니다. 공기를 압축하면 압축된 공기가 이쪽으로 타고 와서 에어 탱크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런데 에어 탱크 들어가는 그 중간 지점, make 따라 다르겠지만 중간 지점 어디엔가 이렇게 체크 밸브가 있습니다. 체크 밸브는 압축된 공기가 탱크로 보내고 계속 압이 차 있으면 다음에 기동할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압축된 공기를 밀어주고 한쪽으로는 에어가 가지 역류를 못하도록 잡아주는 그런 밸브를 말합니다. 그래서 말 그대로 체크 밸브, 이쪽으로 한쪽으로만 흘러가고 역방향으로는 에어가 되돌아가지 못하도록 하는 밸브입니다. 이 구조는 여기 보면 압축된 공기가 들어오면 이 밸브를 밀고 올라와서 지나가고, 역류를 할 때는 이 스프링과 자기 자체적인 압력에 의해서 문이 닫히는 구조입니다. 이 부분이 손상이 되거나 안에 부분에 어떤 이유로 이물질이 끼거나 하면 이게 체크 밸브가 에어가 누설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새 제품인데 지금 약간의 에어 누설이 있습니다. 일단 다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을 하는 거는 요 평면이 있는 걸 아래쪽으로 놓고 여기 스프링 구멍에 요 센터 홀에 맞추고 잠그면 됩니다. 일단 스파너로 잠그고 영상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